지난 이십칠일 토요일 온타리오주 브램턴시 소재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비 위령의 벽에서 캐나다 한국전 참전용사회의 주관으로 정전 육십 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이 행사엔 정강균 toronto 총영사와 이진수 한인회장, 김홍량 재향군인회 회장, 그리고 회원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또 데이비드 온리 온주 총독과 롭 니콜슨 국방장관, 베리 데볼린 연방보수당 의원, 존 비숍 한국전 참전용사회 전국회장 등과 참전용사 가족 등 오백여 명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. 정 총영사는 레오나드 펠레티어 브램턴 지역 참전용사회 회장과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를 방생하고 한국 정부를 대표해 헌화를 했습니다. 정 총영사는 온리 총독과 니콜슨 국방장관 등 귀빈들과 함께 참전용사를 사열하고 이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 사열에는 재향군인회 회원들도 태극기를 앞세우고 동참했습니다. 이어 인근 가든 연회장에서 총영사관이 마련한 감사 오찬 행사가 이어졌습니다. 정 총영사는 환영사를 통해 올해는 한국 캐나다 수교 오십 주년이 함께하는 해라며 한국 정부와 국민을 대신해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.
오늘 칠이칠 한국전 정전 육십 주년과 또 캐나다 정부가 정한, 어, 한국 참전 용사의 날을 기해서, 어, 이 한국 정부를 대신해서, 어, 오늘 그, 어, 감사 오찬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 한국 정부와 국민들은, 어, 캐나다 참전 용사들이 꽃다운 젊은 나이에, 에, 한국전에 참전해서 그 희생한 그 공헌을, 어, 결코 잊지 않을 것이고 언제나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.
식사에 앞서 한국 소개 동영상과 한국보훈처가 제작한 감사 동영상이 상영돼 참전용사와 가족들이 박수로 환영했습니다. 참석자들은 캐나다 음식과 함께 불고기, 김치, 잡채 등 대표적인 한식으로 점심을 나눴습니다. 이어 캐나다 음악 그룹이 아리랑을 첫 곡으로 메들리 노래를 선보였습니다. 나래무용단의 꼭두각시춤과 아리랑춤, 부채춤 등 전통무용과 현지 대학생 hallyu 동아리인 식스케이지가 kpop 공연을 선사했습니다. 이날 오찬 행사장엔 우리는 참전용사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는 배너가 내걸려 참전용사들의 공헌과 숭고한 희생에 감사를 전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. alltv 뉴스 임윤선입니다.